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어디든지 믿음의 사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임하여 은혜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어디에 임하여 은혜 베푸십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에 기도하는 곳, 예배를 드리는 곳, 하나님의 성전, 신령한 장소 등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임하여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나님은 하늘에도 계시고 가정과 직장에도 임하여 은혜를 베푸시고 의사가 병을 고치는 병실에도 메뚜기가 극성을 부리는 밭에도 심지어 스올에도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에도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경건은 하나님께서 임하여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약하고 부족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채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서 우리를 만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다 경건의 현장입니다. 한 분의 의사는 자기가 일하는 병원이 하나님의 신비를 베푸시는 현장이라고 믿고 기도하였습니다. 안드레 머레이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자기 고아원에 임하여 고아들을 돌보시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전쟁을 하면서 금식 기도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는 전쟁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임하기를 원했고 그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 모든 삶의 현장, 가정과 직장과 사회와 자연과 이 세상 땅 끝까지 어디든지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임하여 은혜를 베푸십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메마르고 거친 광야에서 갈 길을 몰라 헤매이고 있습니까? 거센 풍랑이 몰아치는 고난의 바다에서 두려워 떨고 있습니까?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임하여 놀라운 하늘의 신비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어디든지 믿음의 사람이 있는 곳에 임하여 신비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도하여 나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임재하게 하소서. 임마누엘 하나님을 모든 이웃에게 전하여 세상을 하나님의 신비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세상 어디든지 믿음의 사람이 있는 곳에 임하여 신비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도하여 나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임재하게 한다. 임마누엘 하나님을 모든 이웃에게 전하여 세상을 하나님의 신비로 가득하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믿음의 훈련은 교회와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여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경건 훈련 하면 혼자서 무릎 꿇고 기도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거나 금식하는 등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떤 훈련이든지 훈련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훈련은 반드시 지도자와 동료들과 이웃의 도움을 받으며 함께 합니다. 특히 경건 훈련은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한 훈련입니다. 믿음은 나 홀로 가질 수 없으며 믿음의 성장도 나 홀로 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와 고린도 교회와 에베소 교회 성도는 바울과 바나바와 실라와 디모데 등이 복음을 증거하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감독하며 지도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돌보아 주었으므로 그 교회가 믿음을 받을 수 있었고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경건 훈련을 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에게 멘토링을 받아야 합니다.
이타이카의 국왕 오디세우스가 트로이 전쟁에 나가면서 자기 아들이 걱정되어서 자기 친구 멘토에게 자기 아들의 교육과 양육 지도를 부탁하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멘토는 오디세우스가 없는 동안에 그의 아들의 선생으로, 친구로 또는 부모가 되어 가르치고 양육했습니다. 십여 년 후에 오디세우스가 돌아와 보니 자기 아들이 훌륭하게 자란 것을 보고 기뻐하며 멘토에게 후한상을 내렸습니다. 멘토와 같이 사람을 지도하고 돌보며 사랑으로 섬겨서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을 멘토라고 부릅니다. 멘토의 사전적 의미는 경험과 신용이 있고 매사를 현명하게 조언해주는 협력자인데, 이는 모든 일에 본을 보이며 지식뿐만 아니라 인격 지도까지도 잘하는 사람입니다. 멘토는 코치보다도 더 인격적인 훈련과 사랑으로 섬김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의 증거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멘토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도와주고 사랑하고 섬길 때 믿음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이 오늘 서로 도우며 격려하며 사랑으로 섬기고 섬김을 받으면 당신과 당신 이웃에게도 하나님의 신비가 나타나 믿음의 기적을 볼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서로 사랑의 새 계명을 주시고 서로 사랑할 때 예수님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오늘 나도 좋은 이웃이 되어서 서로 도우며 격려하며 사랑으로 섬기고 섬김을 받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소서. 좋은 멘토를 만나고 만나게 하시고 좋은 멘토가 되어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서로 사랑의 새 계명을 주시고 서로 사랑할 때 예수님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따른다. 오늘 나도 좋은 이웃이 되어서 서로 도우며 격려하며 사랑으로 섬기고 섬김을 받는 주님의 제자가 된다. 좋은 멘토를 만나게 기도하며 좋은 멘토가 되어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교회는 서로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아멘. 현대의 불가사의라고 불리는 일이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십팔일에 일어났습니다. 하반신 마비의 장애우가 삼천이백 피트의 암벽산을 정복한 것입니다. 그는 이십구 세의 마크 웰만이며 캘리포니아의 엘 카피탕에 올랐습니다. 친구가 로프를 걸어주면 오직 팔의 힘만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한 번에 육 인치씩 자기 몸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칠천 번, 구 일 동안 반복한 것입니다. 그는 신앙 청년으로 몸을 끌어올릴 때마다 주여, 한 번에 육 인치뿐입니다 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이 등반은 마크 웰만 개인의 불가사의 같지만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은 혼자의 불가사의가 아니었습니다. 로프를 걸어주며 인도한 친구들, 수많은 격려자, 그에게 암벽 등반을 할 수 있게 코치하며 훈련시켜준 사람들이 함께 이 불가사의를 이루어낸 것입니다. 하나님은 서로 멘토가 되고 코치가 되어서 섬기며 사랑하며 격려하며 훈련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큰 일을 행하십니다. 믿음의 기적은 혼자서 해낼 수 없습니다. 여러 사람이 서로 코치가 되고 멘토가 되고 협력자가 되고 도우미가 되어서 도왔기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성도에게 도움을 주고 기도해주고 지도해주는 관계의 네트워킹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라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참제자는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서로 나누며 서로 지도하고 격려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성도를 믿음, 소망, 사랑의 반석 위에 세우려고 힘쓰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서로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사랑을 서로에 전달하는 사자입니다. 오늘 당신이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만드는 데 힘쓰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께 풍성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서로 나눔으로 예수님의 참제자가 되게 하소서. 오늘 나도 예수님의 새 계명을 지켜 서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데 힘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을 따른다. 나도 예수님께 풍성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서로 나눔으로 예수님의 참제자가 된다. 오늘 나도 예수님의 새 계명을 지켜 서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데 힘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내리막길에서도 만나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 중에 거기에 이르러 불쌍히 여겨. 아멘. 헨리 나우엔이 하버드 대학 교수직을 사임하고 토론토에 있는 작은 정신박약자 시설인 데이브레이크 학원의 직원으로 들어갔을 때 기독교계는 깜짝 놀랐습니다. 세계적인 인기 신학자가 많은 보수와 명예를 버리고 정신박약자들이 용변지도, 식사, 세수, 옷 입히는 일을 하는 작은 시설의 일꾼이 된 것은 상식을 벗어난 일이었습니다. 나우엔 박사는 예수님을 정말로 아는 길이 무엇인가? 예수님을 통하여 계시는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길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으로 고민하다가 내리막길을 가봐야 예수님을 안다 라는 대답을 얻었습니다. 종이 형체로 오신 예수님은 내리막에 섬, 섬기는 길에서만 체험이 되고 믿음의 삶은 섬김과 사랑의 삶 속에서만 빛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우엔 박사는 정신박약아 아담이 도우미가 되었으나 아담은 또, 또한 나우엔의 스승이 되어 끊임없이 나우엔을 지도하고 훈계하고 깨우쳤습니다. 그는 지혜와 지식이 사람이었으나 정신박약아인 아담을 섬기며 그에게 배우고 지도를 받으면서 예수님을 깊이 알게 되었고 진정한 행복의 길을 발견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사람 이야기는 내려가는 길에서 진정한 이웃을 만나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복음 이야기입니다. 그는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서 강도들에게 심한 폭행을 당하고 입은 옷까지 빼앗기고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죽음밖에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사마리아인, 진정한 이웃, 생명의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당신도 내려가는 길에 있습니까? 강도 만난 사람처럼 거의 죽게 되었습니까? 당신이 의지하던 사람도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좋은 이웃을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다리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놀라운 이웃을 보내어 진정한 믿음의 길과 행복을 찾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된 사람에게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보내어 치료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내려가는 길에서 거의 죽음에 이르러 이르게 된 이 땅의 수많은 사람에게도 좋은 이웃을 보내주소서. 강도 만난 사람을 섬기는 이웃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나 거의 죽게 된 사람에게 선한 이웃을 보내어 치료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은 내려가는 길에서 거의 죽게 된 이 땅의 수많은 사람에게도 좋은 이웃을 보내실 것을 믿는다. 강도 만난 사람을 섬기는 선한 이웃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나게 하노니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디모데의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는 좋은 스승이 되어 디모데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좋은 스승이 되어 안수함으로 하나님의 은사를 받게 하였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권면하여 존귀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였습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던 인색한 부자가 지혜로운 스승을 만났습니다. 부자는 스승에게 인생의 교훈이 될 만한 가르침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다 스승은 그를 창가로 데리고 와서 무엇이 보입니까? 라고 묻자 부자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이고 아름다운 세상이 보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스승은 다시 그 부자를 커다란 거울 앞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제 얼굴이 보입니다. 스승이 말했습니다. 창문과 거울은 모두 유리로 만들었죠. 그런데 거울은 뒷면에 수은이 칠해져 있어 밖이 안 보이고 자신만 보게 되는 거지요. 사람들도 내면이 탐욕으로 칠해져 있으면 자기밖에 모르는 존재가 되어 자기의 명예와 탐욕과 이기주의적인 생각으로 꽉 차서 불행한 인생을 삽니다. 예수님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에게 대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먼저 남을 배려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욕망으로 당신의 마음의 거울을 만들고 있습니까? 당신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자신을 씻고 나누며 베푸는 삶을 살지 않으면 당신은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는 지혜로운 스승을 만남으로 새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스승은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입니다. 가르침은 인생의 행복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구원을 받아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 원합니까? 하나님의 복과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좋은 스승을 구하세요. 하나님은 오늘 당신에게 좋은 스승을 만나게 하실 뿐 아니라 당신도 좋은 스승이 되어서 아름다운 이웃을 만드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디모데에게 좋은 스승을 보내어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신 하나님, 나에게도 좋은 스승을 보내어 하나님의 구원과 인생의 행복을 받게 하소서. 나 혼자서 씨름하는 신앙을 물리치게 하소서. 오늘 나도 좋은 스승이 되어 이웃에게 하나님의 복을 흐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디모데에게 좋은 스승을 보내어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좋은 스승을 만나 하나님의 구원과 인생의 행복을 받는다. 나 혼자서 씨름하는 신앙을 물리친다. 오늘 나도 좋은 스승이 되어 이웃에게 하나님의 복을 흐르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악에 빠져 불행한 당신도 구하여 낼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였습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이 타락한 세상에서 악에 빠져 살면서 가슴 찢어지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오십 대 대기업 이사는 한평생 승진, 승진, 회사, 회사 하면서 살았습니다. 자식도 낳지 않았고 아내도 돌보지 않아서 일찍 죽었습니다. 그는 돈도 벌고 사회적으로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폐암으로 일 년 정도 더 살 수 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에게 가까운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회사 동료들도 경쟁 상대로만 알고 정을 나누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를 도울 수 없습니다. 그는 악에 빠졌습니다. 거라사의 군대에 귀신 들린 사람도 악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의 사람이었습니다. 귀신이 그를 통제하여 그의 자아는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가슴이 답답하고 고통스러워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쌓인 것이 너무 많아서 소리를 질러도 소리를 질러도 다 뱉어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그렇게 미워서 돌로 자기 몸을 돌로 쳐서 상하게 하였습니다. 자기 몸까지도 보기 싫은 것입니다. 그는 더러운 악에 빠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이 사람을 그 악에서 건져내기 위하여 밤새 풍랑을 뚫고 거라사 지방까지 왔습니다. 예수님 바로 이 사람을 귀신이 저주에서 해방하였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명하실 때 그 사람은 치료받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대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주위에는 수많은 사람이 저주에 빠져 한을 품고 살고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성중독, 폭력 중독 등 수많은 중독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우울증, 재정 파탄, 미움과 용서를 못함이 쓴 뿌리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 인간관계의 갈등, 귀신들림 등등 수많은 사람이 악에 빠졌습니다. 당신도 지금 악에 빠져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당신을 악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당신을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 당신을 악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구원하고 치료하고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려 악에 빠진 사람, 한 사람을 건져내기 위하여 거센 풍랑을 뚫고 거라사까지 가신 예수님. 악에 빠져 불행한 인생을 사는 나도 건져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에 빠져 한을 품고 사는 수많은 이웃을 악에서 건져내는 하나님의 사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들려 악에 빠진 한 사람을 건져내기 위하여 거센 풍랑을 뚫고 거라사까지 가신 예수님은 악에 빠져 불행한 인생을 사는 나도 건져 주실 것을 믿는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에 빠져 한을 품고 사는 수많은 이웃을 악에서 건져내는 하나님의 사자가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